음, 녹화되는 거야? <laughs> 네. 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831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1831일차예요. 네. 오늘은 203페이지죠. 인먼이 이제 또 산호세 주립대학의 감독이었을 때 또 어떻게 했는지 또 볼게요. 이제 인먼이 산호세 주립대학의 감독으로 있을 때 선수였던 테리 머피 이야기를 해보자. 인먼은 머피에게 기회를 주었지만 농구에서 미래가 보이지 않자 배구 선수로 전향할 것을 권했다. 근면한 머피에게는 그게 꼭 맞는 선택이었기 때문이다. 나중에 머피는 미국 배구 국가팀에 선발되었지만 농구를 완전히 떠나지는 않았다. 1986년 머피는 댈러스에서 특별올림픽, 1968년에 창설된 심신장애인 올림픽으로 신체장애인 올림픽과는 그냥 신체 장애인 올림픽과는 좀 다른 그런 대회였었대요. 그래서 기금 모금을 위해 3대3 길거리 농구 토너먼트인 후프잇업을 시작했다. 1992년까지 후프잇업에는 선수 15만 명 이상이 참여했고 수백만 명의 팬도 생겼다. 5년 후에는 전 세계 27개 나라에서 302개 대회가 열려 수백만 달러의 자선 기금을 모았다. 인먼의 성공은 그가 비록 선수로서는 마이클 조던을 놓쳤지만 재능을 평가하는 점에서는 조던을 압도했다는 점에서 잘 드러난다. 조던은 giver보다는 taker가 되리라는 메시지를 암시하며 명성을 쌓았다. 그러한 조짐은 경기장에서부터 나타났다. 한마디로 조던은 자기중심적이고 독선적인 선수였다. 조던 자신이 노골적으로 성공하려면 이기적이어야 한다고 강조한 적도 있다. 코치들은 그에게 건설적인 조언을 해줄 때도 매우 조심스러워했다. 그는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면서 몇몇 사람에게만 감사를 전하고 자신을 의심하던 사람들을 비방해 널리 비난을 받았다. 자기를 비방한 사람들은 같이 비난을 하는 거죠. 널리 널리. <laughs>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이 아닐까요? <laughs> 감사한 사람한테는 감사합니다가 저절로 나오잖아요. 비방한 사람한테는 같이 비난하는 게 저절로 나오잖아요. <laughs> 근데 누구에게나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지극히 당연한. 근데 또 사실 감사한 사람한테 감사한 마음인지도 몰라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뭐 감사한 사람한테까지도 정말 감사하다면 정말 어느 정도는 좀 깨어있지 않을까. 그 중간 정도죠. 감사한 사람한테 감사한 건 당연한 것 같은데 감사한 줄 모르고 있다라는 사실. 그렇죠? 당연히 비난한 사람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보다도 <laughs> 같이 비난하려고 하는 게 일반 일상 생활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그죠? 달라져야 되겠죠. 모두에게 다, 누구에게나, 어느 순간순간에게나 감사함을 가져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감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사하려면. 내가 감사가 돼야 되거든요. 내가 사랑이 되어야 감사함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내가 사랑이 되어야 감사함으로 저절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감사함. 그쵸? 네. 저는 어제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laughs> 내가 신념을 찾아서 없애야지만 내가 사랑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 어제 속초 갔다가 이제 서울로 왔어요. 서울로 왔는데 저희 손녀딸이 이제 말을 잘한단 말이에요. <laughs> 5살인데. 뭐, 그 단어가 서툴지만 보자기한 보, 보내, 보 이러고 있잖아. 한 개만 얘기해야 돼요. 야, 뭐. 어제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야, 이게 그 엄마들이 당하는 실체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제 이제 목욕을 하고 있는 거에 들어갔는데 그때 딱 하는 소리 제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뭐 할비 막 할비 때문에 하하하하 할비 왔다고 난리가 나고 있죠. 할미는 선물 어딨어 막 이렇게만 얘기하고 <laughs> 그러더니 아이고 웃겨가지고 이제 제가 그러고 화장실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제 그 씻고 있는데 제가 화장실에 들어갔더니 할미는 아린 집에 왜 왔어? 이러는 거예요. 왜 왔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었거든요. 왜 왔냐고 묻는 거예요. 뭐 말도 왜 왔어? 그러더니 아준이 보러 왔지. 이러는 거 있죠. <laughs> 내가 기가 차가지고 있잖아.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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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좀 봐라. 왜 왔냐 그러더니 여태까지 뭐 안 다닌 적이 있나요? 지 낳고 나서는 계속 다니고 했는데 왜 왔어? 할미는 왜 왔어? 아준이 보러 왔지. 이러는 거 있죠.
그냥 야, 진짜 황당하다 하면서 엄마들이 이러고 황당하게 안 당하고 있을까 하면서 <laughs> 엄마들이 다 당하고 있는 게 황당한 거예요. 그렇게 사랑과 정성을 쏟아도 동생만 좋아했잖아. 뭐 했잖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맨날 집으로 오고 맨날 집으로 오고 첫째 아린이에 대한 그 마음이 혹시나 이렇게 서운할까 봐 서운하지 않게 그냥 아, 아준이는 둘째 문제고 그죠? 그냥 아린이를 위한 어떤 그런 마음이 되게 큰데도 아준이 보러 왔지 하면서 <laughs> 나오고 가는데 야, 황당해가지고 이제는. 그래서 너는 왜 그러면 할미만 찾아? 할미는 갈래 그럼 집에 있더니 아니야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또 둘이 싸우고 있어요 같이. 그래서 야, 이게 오류, 오류. 어릴 때 바라보는 그 오류. 어릴 때 바라보는 그 오류로 세상을 살고 있다는 거죠. 세상을 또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모든 것들이 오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여튼 주말에 오면 소녀딸 보고 참 공부를 합니다. <laughs> 공부를 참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저렇게 형성이 돼. 얘는 그래도 표현을 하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말을 막 하거든요. 이제 요새 애들은 다 이렇게 좀 그런가 봐요. 자기 표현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아서 막 말을 하는데, 근데 이제 우리는 꾹 참는 거죠. 저 동생 보러 왔구나 하면서 있잖아요. 속으로 쿵쿵거리면서 <laughs> 말은 안 하고 속으로 이제 그러잖아요. 근데 얘기를 하면 대화를 하고 이제 아린이 보러 왔어 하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또 그것도 안 하고 꿍꿍거리면서 이제 그 신념이 더 강화가 되지 않았을까 내면으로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어, 현역 시절에 현역 시절에 그는 구단 수익이 선수들에게 더 많이 돌아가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러나 막상 자신이 구단주가 되자 오히려 구단의 몫을 더 늘렸다. 그 돈은 아마 조던의 주머니 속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오랫동안 재능에만 모든 걸 걸어온 조던은 운영자로서의 행보가 인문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프로농구 구단 워싱턴 위저즈의 사장이 된 조던은 2001년 전체 1번 지명권을 센터 콰미 브라운에게 사용했다. 브라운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곧바로 프로에 뛰어든 재능 넘치는 선수였지만 근성이 부족했는지 자기 잠재력의 근처에도 이르지 못했다.
훗날 그는 과거 10년 NBA 신인 지명 중 두 번째로 형편없는 선택으로 불리고 역대 최악의 드래프트 100건 중 한 건에도 이름을 올릴 것이다. 조던이 브라운을 뽑은 다음 두 번째와 세 번째 지명도 센터였는데 그들은 훨씬 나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 두 번째로 지명된 타이슨 챈틀러는 2012년 올림픽 대표팀에 뽑혔다. 세 번째로 지명된 센터는 챈틀러보다 한 살 어리고 브라운보다 6개월 더 나이가 많은 파우 가솔이다. 올해의 신인상을 받은 가솔은 이후 10년 동안 올스타에 4번 선발됐고 우승을 2번 일궈냈으며 제2 월터 케너디 시민상을 받았다. 가솔과 챈틀러 모두 득점, 리바운드, 블록슛에서 브라운의 성적을 크게 앞선다. 브라운의 실망스러운 성적은 조던의 자존심을 위협했다. 브라운과 함께 뛰려고 은퇴를 반복하고 현역으로 복귀한 조던은 브라운이 실력이 부족해 팀에 해를 끼친다며 끊임없이 질책하고 비난했다. 본인의 자존심하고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질책하고 비난하는 거는 다 뭐예요? 자존심 상할 때 비난한다는 거죠. 자존심은 열등감이 많을 때, 그 열등감은 내가 부족하다고 못한다라고 느낄 때, 그죠? 그 열등감이 자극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볼게요. 질책하고 비난을 하게도 자기 자존심을 위협하니까 자신의 드래프트 선택이 어리석었다고 스스로 인정한 셈이었다. 브라운은 첫 번째 시즌에 경기당 평균 5점, 4리바운드라는 보잘것없는 기록을 남겼지만 다음 시즌에는 출전 시간이 2배로 늘어났다. 그 시즌이 끝나고 조던은 위저즈에서 해고되었다. 그럼에도 조던은 브라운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로부터 거의 10년이 지난 2010년 브라운은 마이클 조던이 인수한 샬렛 밥캐츠 구단과 계약을 맺었다. 브라운의 에이전트는 조던이 그 계약에 큰 영향을 끼쳤으며 그것은 그가 원한 바였다고 말했다. 당시 브라운은 10 시즌 동안 4개 팀을 전전하며 500게임 넘게 출전하는 경험을 쌓고도 득점이 평균 7점을 밑돌았고 리바운드도 6개 이하였다.
밥캐츠 입단 직전 시즌에는 평균 13분밖에 출전하지 못했다. 조던의 밥캐츠에 합류한 브라운은 출전 시간이 2배로 늘어 경기당 평균 26분을 뛰었다. 밥캐츠에서 경기한 시간이 앞선 두 시즌 동안 출전한 시간을 합한 것보다 많을 정도였다. 그렇지만 그는 여전히 고전을 면치 못했고 8점 이하의 득점과 7개 이하의 리바운드를 기록했다. 브라운의 에이전트는 이렇게 말했다. 조던은 브라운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어 했습니다. 브라운의 조던의 첫 번째 신인 지명이었다는 사실이 사람들의 입에 자주 오르내리고 그게 실패로 돌아가자 두 사람 모두에게 엄청난 비난의 화살이 돌아갔으니까요. 기버라면, 그러니까 이제는 기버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예요. 기버라면 실수를 인정한다는 거죠. 내가 실수를 이렇게 했어. 실수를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가겠지만 조던은 여전히 실패한 투자에서 보상을 받으려 애쓰고 있었다. 조던의 친구이자 올림픽 대표팀 동료인 찰스 바클리는 날카롭게 지적했다. 나는 조던을 무척 좋아했지만 이번에는 그 친구가 잘못한 겁니다. 조던은 자기에게 반대 의견을 내놓을 만한 사람을 충분히 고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반대 의견을 내놓는 그런 사람을 고용하지 않을 것 같다. 밥 캐츠는 조던의 지휘 아래 NBA 역대 팀 최저 승률로 2012년 시즌을 마쳤다. 이와 대조적으로 인먼이 이끈 팀은 놀라울 정도로 성공을 거두었다. 1977년 다수의 무명 선수로 우승을 일궈낸 데 이어 인먼의 신인 지명은 블레이저스를 오랫동안 강력한 팀으로 만들어 주었다. 1986년 인먼이 블레이저스를 떠난 다음에도 팀은 드렉슬러, 포터, 커시 등의 리더십으로 중흥기를 이어갔다. 인먼이 3년에 걸쳐 연속으로 발견한 3개의 숨은 보석은 블레이저스를 두 번이나 결승으로 이끌었다. 그때도 인먼은 공로를 크게 인정받지 못했다. 열성팬이 아니라면 인먼을 실패자로 여길지도 모른다. 그러나 농구 관계자들은 그를 스포츠계를 통틀어 재능을 평가하는데 누구보다 뛰어난 인물이었다고 평가한다. 스포츠계를 통틀어서 재능을 평가하는데 누구보다도 뛰어난 인물이다. 거죠.
인먼의 경험과 여러 과학적 증거로 볼 때 기버는 단순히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하지만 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다. 그들은 투자가 실패로 돌아갔을 때 적절하게 대처하는데도 놀라울 정도로 뛰어나다. 스튜 인먼은 생애 마지막 4년을 오리건주의 레이크 오스웨고 고등학교 농구팀에서 코치로 자원봉사를 하며 보냈다. 레이크 오스웨고 감독의 얘기를 들어보자. 그의 안목은 자로 잰 것처럼 정확했습니다. 단지 농구 선수로뿐 아니라 학생들의 인성까지도 완전히 꿰뚫어 보았지요. 인성을 봐야 돼요. 그 사람의 인성, 그렇죠? 그는 절대로 학생들을 속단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을 들여 천천히 상대의 진정한 모습을 보려고 애썼지요. 어떻게 해요? 상대의 진정한 모습을 보려고 애써야 한다. 스튜 인먼은 레이크 오스웨고에서 케빈 러브라는 어린 선수가 재능을 꽃피우도록 도와주었다. 러브는 샘 보이와 라투 마틴이 채우지 못한, 즉 중장거리 슛에 능한 키 큰 선수라는 숙언을 이뤄가고 있다. 2m 8cm의 센터인 러브는 올림픽 대표팀에 선발되었고 데뷔 후 시즌 만에 두 번이나 올스타에 뽑혔으며 NBA 기량 발전상을 받았다. 그리고 올스타전 3점 슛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저널리스트 조지 앤더슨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다. 뛰어난 재능을 지원해주기로 마음먹었다면 당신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 중 가장 인도적인 일을 선택한 셈이다. 특정 시점만 놓고 보면 즉각적인 성과를 추구하는 사람이 돈도 더 많이 벌고, 어떻게 해요? 즉각적인 성과를 추구하는 것. 그러니까 즉각적인 성과는 봉급생활자나 자영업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사업은 즉각적인 성과도 있기는 하지만 꾸준한 지속력, 집중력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과를 만드는 사람이 돈도 많이 벌고 인정도 받는다. 그러나 그것은 한순간일 뿐이다. 시간이 흐르면 그 관계는 뒤집힌다. 관계는 뒤집히면서 이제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면의 인성을 보고 인먼은 사람을 뽑는데 아주 자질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 보이지 않는 내면의 것들을 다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제 저희 딸이 그러는 거예요. 어제 그 큰애가 5살이니까 이제 축구에 약간 재미를 못 느꼈는지 축구를 잘했거든요. 어제 발레를 데려갔어요. 발레를 데려갔는데 묻는 거예요. 발레가 한 군데 안 가본 데가 하나 있는데 거기랑 여기랑, 여기는 선생님이 아주 그냥 딱 트여, 틀에 짜여진 대로 가르친다는 거죠. 근데 한 번 갔다 오고도 따라하는 거예요. 애가 엎드려가지고 뭘 했던 걸 막 보여주고 막 이러더라고요. 한 번 갔다 와서. 근데 요 앞전에 요거 읽었었잖아요. 이제 선생님 그 최고로 유명한 음악가라든지 예술가들의 어떤 운동선수들도 최고의 그 인물이 된 사람들의 첫 번째 스승들은 잘 가르치는 사람보다 재밌게 가르쳐주고 재능, 그러니까 흥미롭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 감독이나 처음 첫 선생님이었다라는 걸 읽어가지고 그 얘기를 해줬어요. 야, 그 애가 지금 어떻게 가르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재미를 붙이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랬더니 아, 그래 하면서 <laughs> 이 책 읽으니까 처음부터 도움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러면은 저쪽은 선생님이 재밌다 하던데 영어로도 가르쳐 준다는데 싸기도 한데 멀다. 여기는 가깝다. 막 이거 비교하는 거야. 근데 이 발레를 가르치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죠? 이유가 애한테 흥미를 갖고 좀 뭔가 뭐 선수까지 바라는 건지 그걸 좀 보라고. 애한테 어떤 선생님이 나을지. 그러면 거리 개념이 없어지는데 일도 하랴 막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살아가면서 내가 필요한 부분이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를 한번 적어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적어보는 거 쓰면서 신념도 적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모든 것들이 쓰면서 정리가 돼서 쓰는 거 많이 좀 습관적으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5장이에요. 겸손한 승리, 겸손한 승리. 설득하지 않아도 설득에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 무기. 설득을 일부러 하지 않아도, 일부러 하지 않아요. 그런데 설득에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 무기가 무엇일까? 네, 볼게요. 말은 부드럽게 하라. 그러나 큰 몽둥이 하나는 갖고 다녀라. <laughs> 그죠? 아주 큰 몽둥이를 들고 다니는데 말은 부드럽게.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 테오도어 루스벨트 미국 26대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어요. 말은 부드럽게. 그러나 큰 몽둥이 하나는 들고 다녀라. 아, 너무 재밌네요. 그죠? 요게 이제 또 한 두 장 정도가 되네요. 다 읽지는 못할 것 같고, 그래도 한번 읽어볼게요. 말 더듬이 변호사의 생존법. 말 더듬이 생존법. 데이브 웰트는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그는 영업 비밀과 직원 간 경쟁 사례를 전문으로 다루는 고용법 전문가로 법률회사 코젠 오코너에서 주주로 선출된 젊은 변호사 중 하나다. 몇 년 동안 그는 펜실베니아 최고의 변호사, 떠오르는 별로 불렸지만 그때는 이제 막 법정에 서서 생애 첫 번째 최종 변론을 하려던 참이었다. 2008년 당시 데이브는 펜실베니아주의 파마 자유를 공급하는 에크미 하드 디티의 모회사를 변호하고 있었다. 이들은 인도 뭄바이에 있는 자인트 오일 앤 디리비티브에서 물량을 공급하는 회사였다. 2006년 12월 에크미의 모회사 CEO는 자인트가 미국에 자사를 두고 판매망을 조직 중이며 지사를 두고서 판매망을 조직 중이고 그다음에 곧 에크미의 파마 자유 공급을 중단하려 한다는 정보를 입수했다. 그 다음 달에는 에크미의 경영진도 자이언트가 미국 시절에서 파마 자유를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 2006년 여름 에크미의 직원 2명이 자한트로 이직해 자사가 경쟁력을 갖춘 회사로 발돋움하도록 힘썼다. 그러자 에크미의 모회사는 불법으로 기업 비밀을 유출한 혐의로 자한트와 직원 2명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부지런히 자료를 준비한 데이브는 열정적으로 변론했다. 그는 두 직원이 아직 에크미에서 일하던 2006년 3월 자한트가 경쟁 유통회사를 설립하도록 도와주겠다는 계약을 체결한 증거를 제시했다. 두 사람은 첫 컨설팅 비용으로 2006년 6월 자한트로부터 각각 5만 달러씩 받았다. 그들은 회사를 떠난 인도로 간다고 보고했지만 자신들의 새 직책은 말해주지 않았다. 데이브는 그들이 인도에서 에크미의 노하우를 이용해 자한트 사업을 도왔다고 주장했다. 한 직원은 에크미의 잠재 고객 명단을 자한트에 넘겨주었고 자한트 회장은 에크미의 서류를 이용해 투자 계획을 세우도록 승인했다고 내용도 있었다. 데이브는 또 두 직원이 인도에서 자한트를 위한 계획을 세우면서 차명 이메일 주소를 이용해 계속 에크미와 접촉했음을 입증했다. 피고 피고 측 변론은 저명한 법률회사 세 곳이 동시에 맡았고 데이브의 상대는 말솜씨가 대단한 사람이었다. 코넬 대학을 졸업한 그는 콜롬비아 대학에서 법학 학위를 받았으며 펜실베니아 최고 변호사 백인과 미국 전체에서 뽑은 이 주의 변호사 등 수많은 상을 휩쓸 25년 경력의 베테랑이었다. 한 매체가 그를 재판장에서 놀랍도록 재주가 뛰어나고 지식이 풍부하며 세련된 변호사라고 묘사한 적도 있었다. 피고 측 변호인은 유창하고 세련된 말투로 판사에게 자한트가 마땅한 권리를 행사해 적법하게 경쟁에 뛰어들었다고 말했다. 그는 에크미가 고객을 일부 잃었다는 사실은 인정했지만 그것은 두 고용인의 잘못이 아니라고 항변했다. 에크미는 자한트의 파마자유 제품을 유통시키는 중개상이고 이들을 거치지 않을 경우 자한트는 제품을 더 싼 값에 공급할 수 있으므로 공정한 경쟁이라는 얘기다. 또 두 직원이 에크미에서 제대로 대우받지 못했음을 토로했다. 그중 한 명은 에크미를 지옥으로 묘사하며 그녀 인생 최악의 직장이었다고 말했다. 피고 측 변호인은 핵심적인 논증을 펼쳤고 데이브가 내세운 주요 증인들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했다. 데이브는 피고 측 변호인의 변론 솜씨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한 논변을 제시했죠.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30분인데요. 그렇죠? <laughs> 네, 뒤에 명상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1832일차는 내일 하고요. 변론을 하는데 굉장히 대단했다라는 이제 칭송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말은 부드럽게 뒤에 또 몽둥이는 아주 굵은 걸 들고 다녀야 된다. <laughs> 핵심적인 걸 딱 들고 있으면 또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끝나고 나서 명상 시간 있어요. 그래서 명상들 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최상기님 어제 반짝방에는 안 들어와 계셨나 봐요. 몰랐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세워놓고 명상 한번 같이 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세워놓으세요. 어제 세워놨는데 못했어요. 그렇죠? 혼자 하셨는지 모르겠네. <laughs> 네, 그리고 오늘은 서울에서 수업이 있고요. 그다음에 다음 주 화요일은 부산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들 참석하시고 12월 6일, 7일 네, 깨달음 시크릿 있고요. 네, 여기까지 하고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네.